어휴, 우리가 편해졌지. 아주 이쁜 옷 좀.
아, 죄송한데 저 옷 스폰 들어왔어요. 옷 스폰 들어왔어요. 그것도 브랜드에서. 제가 그때 말했잖아요. 근데 아직 이야기 중이에요.
아니 집어치우고 밥 빨리 시켜.
아야, 로파리야. 지금 뭐 먹을지 고민 중이라고. 곱창 먹고 싶은데 막창밖에 안 판다고, 우리 동네는. 이게 말이 되냐고. 야, 동군이 숯불 두 마리 치킨, 여기 본점, 여기 있잖아요, 가야에. 근데 거기 세아님도 먹었고, 고폭오빠도 먹었는데, 여기에 들어가면 리뷰에 대문짝만하게 그 둘의 사진이 있어요. 깜짝 놀랐어요. 자, 보여드릴게요. 저기 동군이 여기 리뷰를 들어가 봤거든요. 그랬는데 사장님께서 이렇게 올려놨어요. 세아님이랑 고폭오빠랑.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동군이 숯불 두 마리 치킨입니다. 이렇게 해놨어. 여기 우리 집이 본점이거든. 우리 집 쪽에. <clears throat> 양팡이 리뷰하면 그냥 메인에 오르는 각이지 이러는데 나도 그랬으면 좋겠다. 아야, 채금하지 마라. 불쌍하다. 불쌍하다. 그냥 놔둬라. 병먹금이라 하였거늘. 병먹금. 병신에게 먹이를 주지 마세요. <laughs> 양팡 까불지 좀 마라 이러는데. 야, 나 진짜 나이 먹으면서 많이 많이 괜찮아진 거야. 나 진짜 어렸을 때는 미친 듯이 날라다녔다. 그냥 진짜.
그럼 너도 밥 먹으면 안 되겠네.
온 동네 방네를 진짜 미친 듯이 뛰어다녔다. 진짜로. 진짜 나무에 매달려 다녔다니까. 진짜 오랑이 그 자체였다. 지금은 괜찮아진 거지. 지금은 약간 진화 단계에 있어서 오스트랄로피테쿠스지만 그때는 그냥 원신 그 자체였지. 뭐 먹지? 충무김밥 먹을까? 충무김밥 맛있겠다. 방금 먹었어요. 제 코딱지 먹었어요.
어떻게 내 맘에 네가 들어오려 해. 쉽게 빠질까봐 위험해 보여 조심하려 할 때 움직여지지 않아.
어? 치킨은 너무 많이 먹어서 먹기가 좀 그래. 나 토할 것 같아. 치킨 그 닭튀김이 내 눈앞에 있는 것만 생각하면은 헛구역질 나온다. 진짜로. 와, 그리고 이 개구리 초코 양팡님이 준 거 어제 이거 옮기다가 조금 이렇게 옆으로 밀다가 이게 갑자기 뚝 하고 떨어졌어. 장롱 위에서. 장롱 위에서 뚝 하고 떨어졌는데 하나도 안 깨졌어. 돌덩이야, 돌덩이. 무엇이 이렇게 강한 기요? 이거 왜 안, 이거 이때야. 나 진짜 떨어지면은 좀 깨지면은 그럴 줄 알았거든? 이거 봐봐. 그냥 이렇게만 끝났다니까. 이렇게 파이기만 하고 끝났다니까. 여기 데미지만 있고. 진짜 이건 그냥 진짜 돌이야. <laughs> 돌이라니까, 돌. 그러니까 머리 감은 거예요. 감았어요, 오늘. 내가 말했지. 나 머리 감은 거랑 머리 안 감은 거랑 별로 차이 안 난다고. 뭐 할까요? 뭐 먹을까요, 진짜. 회는 먹기 싫어요. 초밥 먹을까요? 직화 배달 삼겹.
야, 그 안에 카메라 들어있을 거 같다.
아, 뭐래. 아, 진짜 좀 이상한 소리 좀 그만해라. 아, 진짜로. 얼마나 채팅을 신나게 쳤으면은. 뼈찜이 뭐야? 근데 얘들아, 뼈찜이 감자탕을 말하는 거야. 뼈찜이 뭐야? 뼈찜이 뭐야? 뼈찜이 뭐야? 나 여기 턱에 이거 났어. 이거 뾰루지. 어. 깨보다 진심 들어있을 것 같은데. 야, 안 들어있다. 해물뼈찜이 뭐야? 감자탕이라고? 그게 뭐야? 그게 뭐지?
보는 내 시선이 내 몸을 감아 하나로 아껴놓은 나 이제부터 나도 보지 못해. 뻔하지 않게 우연같이 나
뼈 진동해 놓은 거.
응?
baby. 서로
너 그 돈 아깝지 않냐? 뼈밖에 없는데? 안 그러냐? 아, 나 진짜 뭐 먹을지 정말 고민이네. 김치찌개 먹을까? 엄마한테 혼날 것 같아. 가시나야, 네가 엄마는 엄마다 아이가. 네가 엄마 김치찌개는 맛도 없고 그런데 사먹나 김치찌개 가수나야. 딱 이렇게 말할 게 뻔하니까.
알볼로 피자 여기 안 팔아. 넌 고민을 2시간을 하냐? 이러는데 나는 매사에 진지하고 진중한 아이기 때문에.
그냥 굶어 이 새끼야. 그 돈으로 옷이나 사라.
죄송한데 페디카가 옷 만들어준다 했거든요.
팩트 뭐 먹을지 고민이 아니고 누가 시켜주길 기다려주는 중.
그것도 맞긴 한데 누가 시켜준다 해도 누가 뭘 시켜줄 줄 알고 그거를 덥석 받아 먹습니까? 진짜로. 그것도 뭐 자기 전에 치킨 시켜줄까 이러는데 아 제발 치킨은 아 치킨 먹고 싶지 않아요. 진짜로. 치킨 안 먹고 싶다니까요. 진짜 토 나요. 토 진짜. 치킨 보고 있으면은 먹기야 먹겠죠. 근데 토 나온다니까요. 제가 닭다리 한 개 뜯는데 이제 그 치킨 맛이 입안에서 벌써 느껴져요 지금. 아 그 튼실한 닭 근육살. 아우 쉣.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이제는 그냥 누린내가 날 지경이야. 팡피셜 2시간이나 기다렸다. 아무거나 배달시켜라. <laughs> 아 진짜 왜 그러냐. 진짜 깜짝깜짝 놀란다 야. 아 그냥 고요남 오랜만에 시켜 먹을까? 한우 육회초밥 솔직하게 맛없었다. 여러분들 만약에 뭐
백삼이 먹을거로 장난치니까 화났잖아. 아무거나 시켜.
고요남의 한우 육회초밥 제 입맛엔 별로 안 맞았어요. 네. 뭐래
양팡 묶어두고 내내 핫스킹 강제로 먹이고 싶다.
아 진짜, 아 진짜 핫쇼킹 진짜 싫어. 핫쇼킹 진짜 싫어. 나 매운 거 이때가 좀 기분 좋게 매운 거 좋은데 그런 거는 너무 더럽게 매워. 그냥 기분도 기분인데 목소리까지 뺏어간다니까 매운 거 심하게 먹으면. 세상에 음식이 돼지랑 닭으로만 이루어져 있는가요? 왜 이렇게 맛이 없죠? 맛이 먹을 게 없죠? 아 이거 먹어야겠다. 175도 튀김 우동이 맛있는지 175도 이거 그거 거죠. 그 사람 거죠. 그 아저씨 백종원 씨. 백종원 아저씨 거죠 이거. 맞죠? 175도. 아 아닌가요? 아 아닌갑다. 아닌갑다. 저는 카레덮밥이랑 아 카레덮밥은 아니요. 매운 얼큰 우동, 튀김 우동 정식, 흑돼지 돈가스, 바싹한 냉우동, 새우 튀김 우동, 카레덮밥 있거든요. 안가 가로막살.
달기 좀 그러면 오리는 어때?
오리 훈제 좋아. 나 오리 훈제 좋아해. 진짜로. 진짜 좋아해. 오리 훈제 진짜 좋아해. 오리 진짜 좋아해. 오리 훈제 진짜 좋아하는데 이 12시에 얘들아 추천을 안 누르고 12시가 끝났네. 뭐 상관없다 이제. 이제 포기했다.
솔직하게 말할까요? 포기했다. 나 추천에 대해서 포기했어요. 이런 말 하면은
고민하다 하루 지남.
좀 눌러질 줄 알았거든요. 근데 우리 방은 그런 게 없어요. 그냥 나 포기했다 이러면은 아 포기해! 진짜 이런 거야 진짜.
제발 아무거나 먹어줘. 공황장애 걸릴 것 같아. 벌써 새로운 날이 밝았어.
조이치즈 등짝. 조이치즈 등짝 할까? 추천 한 번만 눌러줄래? 기훈이한테 고백하자 은지야 이러는데 기훈이 오빠 좋아. 근데 남친으로 두고 싶진 않은 상이야. 그 오빠도 나를 마찬가지야. 그 오빠는 약간 관능적인 사람을 좋아해. 여자를 봤을 때도 관능적인 미, 관능미가 느껴지는 사람. 아, 나는 관능미가 안 느껴.
그 등짝 예전에 이상한 거 왔었잖아.
나는 그냥 아 맞아. 나는 그냥 카와이 그 자체인 거지. 나는 섹시랑은 멀고 나는 그냥 cute야 cute. 맞지? 나 여기에 뾰루지가 좀 심해져가지고. 네. 빵꾸 껴도 돼요? 네. 기훈이 오빠는 진짜 섹시가 이상형이랄까요? 저는 cute예요, cute. 아, 냄새야. 무슨 냄새고. 아씨.
더 줘, 또 줘, 다 줘.
조이치즈. 헐, 인삼빵님. 또 100개 통큰 팬가입 감사합니다. 팬가입이에요? 아, 100개 감사합니다. 통큰 팬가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보고 싶은 거 있으시면 말씀하십시오. 자, 저분이 치는 거 딱 보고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모랭아 또 5개 고마워.
카와이는 존시나 코아이다 콕스.
얘들아, 진짜 장비 찬 게 좀 티나긴 한다.
넌 염색체만 더블 X잖아.
와! 야, 얘들아, 장비 찬 게 좀 티나긴 한다. 진짜 잠시만. 정비 좀 하고 올게. 내 겨드랑이 살을 좀 다 합쳐가지고. 자, 이제 봐봐. 아, 좀 괜찮아졌는데? 아까는 여기가 괴리감이 느껴졌는데 지금 이렇게 탁 일자로 이어진다. 맞지? 이제 좀 괜찮아졌네. 역시 겨드랑이 살이 최고야, 얘들아. <clears throat> 백삼이 존나 더럽다고? 알겠다, 알겠다. 지금 근데 숨 막혀서 죽을 것 같아. 네, 네, 여기 이거를 가로막살이라고 해야 되나요? 가로막살인가요, 이거를? 이거를 뭐라고 하나요? 횡격막. 횡격막을 이렇게 커지는 거를 이렇게 막는 느낌이에요. 코르셋 느낌으로. 알겠습니다. 한 개 더 또 팬가입 감사합니다. 할게요, 할게요. 야! 잠시만! 여기에 NS 족구가 있어.
나도 아래 살 모아서 큰 척하는데.
NS 팬이야. 그 다음에 여기에 누가 있을까? 자, 얘들아. 여기에 다 내 팬이네. NS 팬 한 명과 그 다음 나 팬들이네. 그래, 호구짱이. 아, 쟤 책임 좀 시키지 말라고, 얘! 얘 책임 그만 시키라고, 쟤.
자, 잠시만. 야, 토리야, 가만히 있어봐봐. 야, 토리야, 가만히 있어봐봐. 내 빨리 시킬게. 제발, 누가 아무나 날 구해주세요. 이 지옥 같은 곳에서 누가 아무나 나를 좀 구해주세요. 제발. 제발. 못하겠어. 나 이 결정 도저히 못하겠어. 못해. 못할 것 같아. 쫄아닥.
사다리타 그냥.
사다리 탈까? 그냥 집밥 먹으라고요? 아니요. 그건 정말 싫어요. 그건 정말 싫고. 얘들아,
그냥 코카콜라에 씨발.
얘들아, 코카콜라가 아니고. 얘들아, 잠시만. 얘들아, 너무 말이 많으니까 지금 배가 산으로 가고 있잖아. 너네 때문에. 산으로 가고 있잖아. 알겠다. 사다리 탈게. 알겠다. 자, 사다리 탈게. 100개 쏜 사람한테, 100개 쏜 사람, 100개 쏜 사람한테 우선적으로 사다리 탈 수 있는 기회 드릴게요.
백삼 두루치기는 어때?
제가 오늘 뭐 먹을지에 대해서 100개 쏜 사람들한테 <laughs> 우선적인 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6개고요. 자, 6개 해놓고. 해물뼈찜? 알겠다. 자, 첫 번째로 치킨. 아니다. 이거 1, 2, 3, 4로 해야지.
응, 먹지마.
네, 먹고 싶단 말이야. 3, 아니, 3, 4, 5, 6.
지금 안 시키면 10초마다 내 방벽에 이마 박는다.
미친 새끼. 미친 새끼, 미친 새끼. 잠시만. 자, 그 다음에.
핫쇼킹 넣자.
<laughs> 자, 너구리 동당 아저씨 말씀하세요.
아따, 우리 은채 잘 익었네.
잠시만요. 자, 오돌뼈?
왁구는 여캠인데 운영은 여캠이네.
아, 나 오돌뼈 싫어. 매운 갈비찜. 메갈. 그 다음에,
100개 주면 너 먹는 애 들어가냐, 진짜.
그 다음에, <laughs> 아니, 조용히 해봐. 빨리, 빨리. 찜닭? 아, 찜닭 존나 싫어. 아, 일단 빨리, 빨리. 야, 해물뼈찜이랑 등뼈 갈비찜, 뼈찜 안에 다 하잖아.
신호등 치킨.
신호등 치킨 망해서 없어, 이 개새끼야. 미안해, 욕해서 미안하다. 자, 그 다음에 또 뭐. 아, 보쌈 족발 싫다고, 떡볶이. 뭐라고요? 감님 뭐라고요? 부산 가서 오늘 쌈밥 먹었는데 맛있던데 이러는데. 아, 맞아요. 부산에 원래 문화 쌈밥 이런 거 진짜 유명해서 맛있거든요. 아, 닭발 싫어요? 엽떡. 그 다음 그 다음.
삼각김밥.
아, 닭똥집 싫어요. 우동 세트. 아, 우동 세트 싫어요. 배 아프단 말이에요. 우동 먹고 나면.
삐씨발 죽어 죽어 죽어.
<laughs> 야! 너 뭐 하는 거야?
스시.
아, 스시 싫어요. 스시 방사능 걸릴 것 같단 말이에요. 아, 동파육 싫어요. 동파육이 뭔지도 모르는 거 먹는 거 싫어해요. 치즈 돈가스? 아, 돈가스를 이 밤에 왜 먹어요? 진짜로. 토하게. 아, 피자를 지금 이 시간에 왜 먹냐고요. 잠시만요. 그러면은 편의점. 편의점 먹방. 오케이. 사다리 타기. 어, 잠시만! 잠시만! 이거 잘못 나왔다. 잠시만. 이거 잘못 했다. 잠시만. 있어봐봐. 자, 아까 전에 뭐였지? <laughs>
이 시간에도 우리 아프리카에서는 굶어 죽는 아이들이 생겨나는데 은지는 어느
그 다음에, 키지, <laughs> 메갈.
세상에서 제일 카와이한 양팡짱 외고역적인 입술을 가리셨나요? 천박한 마스크를 벗어주세요.
아, 자, 자, 자. 그 다음에 또 뭐였어? 그 다음에 또 뭐였어? 편의점. 그 다음에, 엽떡. 그 다음에, 국밥? 아, 국밥 진짜로 싫어요. 그 다음에 또, 그 다음, <laughs> 아, 싫어. 아까 뭐였냐고.
양깡 묶어다가 백삼으로 깔아뭉개고 싶다.
아, 찜닭 싫어요.
자, 이제 투표로 번호 정하자. 빠르게 하자 제발.
알았다, 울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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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굶어라 이 가신이야.
자, 지금부터 100개 쏘시는 분한테 우선적으로 순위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개 쏘셨는데 만약에 그 다음 분이 200개를 쏘셨으면 200개 쏘신 분 거가 먹고, 200개 쐈는데 300개 쏘셨으면 300개 쏘신 거 분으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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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해보자.
아니면 아무거나 먹어라.
아유, 예스미캐나 안녕. 아트빵도 안녕.
당신은 무엇을 먹어도 아름다우십니다.
<laughs>
식발 빨리 하라고.
아니, 너네가 하라고. 너네가 1, 2, 3, 4, 5, 6 중에서 알겠다. 그러면은 이렇게 하자. 저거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한 가지 더 하자. 자, 저거를 하기 위해서 번호 뽑기. 네이버 번호 뽑기. 랜덤 번호 뽑기 한번 하자. 제비 뽑기. 오케이, 제비 뽑기로 해가지고 뽑겠습니다. 자, 제비 뽑기로 뽑을게요.
<laughs> 제비 뽑기로 뽑을게요. 자, 잠시만요. 기다려보세요. 자, 기다려보세요. 기다려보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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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기다려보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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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투표하라고 시부레야 그냥.
바게티. 바게티. 네이버 제비 뽑.
야야야, 너 지금 유도하는 거 맞지? 암 걸려 죽는 꼴 보고 싶는 거지?
<laughs> 아니, 아니.
맞지? 진짜 너네가 부산 살았으면 뚝배기 3번은 깨졌다.
아니, 잠시만. 잠시만. 무섭게 왜 끝탱.
또 저저저거리네. 이런 시발 제발 죽어 죽어 죽어.
잠시만, 잠시만 기다려봐요. 잠시만, 잠시만 기다려봐요. 자, 인원수 6명. 깡개수는, 아, 그럼 깡개수 한 개로 해야겠다. 자, 제비 섞어가지고. 자, 뽑을게요. 아니, 이게 뭐야.
아 혈압 아이고 어머니 몸난 아들 먼저 갑니다.
아니, 아니, 이게 뭐야. <laughs>
양팡 200 부산 수돗물 5리터 들이붓고 싶네. 샤발.
아니, 이게 어떻게 하는 거야. 제비 뽑기가.
죽어라 양팡 죽어라 양은지 죽어라 비.
이곡만을 B로 해놨어, 미친 새끼들.
양빵 명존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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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존세.
와, 니베아 리빵님. 니베아 리빵님, 1, 2, 3, 4, 5, 6 중에서 골라주세요.
아 그냥 먹으라고 시키야.
1, 2, 3, 4, 5, 6 중에서 골라주세요.
더 줘, 또 줘, 다 줘.
이곡만을 왜 B로 해놨어, <laughs> 미친 새끼들아, 진짜. 자, 1, 2, 3, 4, 5, 6 중에서 골라주세요. 자, 니베아 리빵님, 1, 2, 3, 4, 5, 6 중에서. 뭐라고요? 니은이 뭐죠?
너 빨리 안 정하면 너네 집으로 쇼킹 시킨다.
5번? 알겠어요. 자, 니베아 리빵님께서 5번을 고르셨습니다. 자, 여러분들, 5번. 5번을 고르셨습니다.
コニコにあなたのハートにニッコニッコに笑顔届けるやざわニコニコあダメダメダメニッコニみんなのもの入るごめん記入だオイルセックス映像が登場するわしば下調がちぎよくね。
뭘 해명해? 왜? 안 사겨요, 안 사겨요.
あむごともだぞ。
안 사겨요, 안 사겨요.
あん気持ち。
뭘 사겨요? 안 사겨요, 안 사겨요. 뭐 이곡만 씨랑 사귀냐고요? 안 사겨요, 안 사겨요, 안 사겨요. 자, 5번 갑니다. 자, 5번 갈게요. 자, 사다리 타기 5번. 자자자, 땅땅땅 땅땅땅땅땅땅땅땅 짜잔! <laughs> 오늘도 엽떡. 뭔데 이건 또. 세아, K, 코코, 기윤, 양팡. 좌표 준비해라. K요. 자, 추천만, 아, 잠시만! 추천만 눌러주고 가줄래? 추천 한 번만 눌러주고 가줄래? 추천 한 번만 눌러주고 가주라. 제발 부탁이다. 진짜로. 제발 부탁이다. 오늘 무슨 일 났어요? 오늘 또?
추천 한 번만 눌러줘 가주라, 제발. 안녕. 자, 그러면은 엽떡 먹을게요, 그러면. 아, 뭐야, 뭐 하는데요, 지금. K 오빠한테 다시 가세요. 언제는 K 오빠한테 왔던 데라고 안 갔습니까? 여러분, 단골집으로 가십시오. 여러분들 단골집 K 오빠한테 가십시오. 갔다! 단골집으로 가시라고요, 그냥. 내 집이다 생각하고 그냥 가시라고요, K 오빠한테.
추천 누르면 양팡 복근 볼 수 있다.
아, 복근 보여드릴게요. 복근 보여드릴게요. 보이세요? 제 복근? 아, 너무 극혐이잖아.
니들은 지금 무슨 상황인지 모르잖아. 이 양팡 자식이 2시간 동안 밥을 안 골랐다.
<laughs> 극혐이잖아.
너 오늘 왜 이렇게 미친 것 같냐? 미쳐 보이니까 더 사랑스럽네.
아, 진짜. 새끼들아. 알았다, 먹어볼게.
나는 너밖에 없다.
아, 엽떡. 아, 엽떡 존나 먹기 싫은데. 저기,
저기 빨래하는데 얼마예요? 500원인가요?
아, 잠시만, 잠시만. 누구야, 이 새끼 누구야? 나 빨래 잘할 수 있어. 나 발빨래 존나 잘하거든. 진짜 있잖아. 나 진짜 발빨래 잘해. 손빨래는 좀 못하는데 발빨래 잘해. 나 팬티도 그래서 대학교 다닐 때 기숙사에서 팬티도 발로 빨았어. 발로. 발로 잘박잘박 발. 어떻게 하냐면 샤워할 때 샤워기 틀어놓고 <laughs> 팬티 벗어서 던져놓고 <laughs> 이렇게 샤워했어. 이렇게. 알았다, 알았다. 시킬게, 시킬게. 진짜 뭐라 했었네, 진짜로. 진짜 뭐라 했었네. 아유, 씨, 걔들 진짜. 에휴, 에휴, 내가 진짜 못 살겠다, 니네 때문에. 패밀리 쉣, 엽떡 여보 반반, 참순 메뉴 1택, 주먹김밥 쿨피스. 택 1, 주먹김밥 엽떡, 엽떡 착한 맛.
아 슈발, 아무도 안 시켜주네. 시부레.
아, 내가 시켜 먹으려고.
나 답답해서 내일 공부 못할 것 같아. 그냥 갈게. 숨막혀 지금.
아,
나 리얼 안 걸리면 치료비 너한테 청구한다.
잠시만. 얘들아, 왜 말을 안 해? 흠냐빵 안녕하세요.
매일매일 할인해주는 민족. 할인도 역시
배달의 민족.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씨발! 다시 타자, 사다리. <laughs> 사다리 다시 타자, 얘들아. 사다리 다시 타자.
아, 나 미안하게 됐다. <laughs> 진짜로. 아, 이것도 외우고 있어, 봐봐. 나 외워봐.
너 지금 안 시키면 너네 집 주소로 짜장면 50그릇 시킬 거다.
아니, 시켜봐, 시켜봐라.
아 원장 예약 시발 자러 갈래.
시켜봐라, 시켜봐라. 아니, 잠시만, 잠시만. 아니, 엽떡이 전화를 안 받는데 나한테 어떡하란 거냐고, 지금. 나도 혀 깨물고 싶다고, 진짜로.
그냥 처먹지 마.
폭동하지 마세요. 폭동하지 마세요. 폭동.
그냥 먹지 마. 아오.
북동하지 마세요. 폭동하지 마세요.
음음이음어
폭동하지 마세요! 하지 마. 응. <laughs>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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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 기세를 모아서 다시 한 번 더 갑니다. 다시 한 번 더 가자. 굶기랑 엽떡을 뺄게, 그러면. <clears throat> 알다. 뼈찜 먹을게. 뼈찜에 소주 한잔 할게요. 그냥 뒤져보렵니다, 오늘.
압박쳐서 주먹으로 양팡 얼굴 때렸는데 액정 금갔어 물안에.
뒤져봅시다. 아, 그건 안 되고. 소주 말고,
장비가 흔들린다.
장비가 아니고, 네.
전지전능하시고 죽었다 살렸다. 21세기 허탄한 시부레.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겠어요. 화타가 뭐예요? 화타가 뭐지? 어? 그게 뭐야?
출렁 다음엔 쇄골이지.
그게 뭐야? 아, 그게 뭐야? 화타가 뭐야? 응? 그건 뭐지? 뭐지? 아,
아니 진짜 진심으로 빨리 시키라고. 좀 제발 진짜 좀 제발 부탁이야.
알겠다. 알겠다, 알겠다. 그 정도로 나한테 그래네. 얘들아, 겨드랑이에서 땀이 나려고 해. 알겠다, 알겠다, 알겠다. 할게. 지금 할게, 할게. 지금 할게. 내가, 아, 지금 할게, 지금 할게, 알겠다, 알겠다. 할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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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게.
으하을 이응아가야다 죽을 것 같아. 진짜 심장 아파 찢길 것 같아. 그냥 파송송 계란탁해서 라면을 김치 말아먹자.
아, 진짜 싫어요, 진짜.
아, 여러분이 계속 이러니까 나까지 손이 떨리잖아요. 박정자 할매 매운 갈비찜이나 먹을까? 아, 맛없을 것 같아.
아니, 어떻게 심지캐릭 만드는 것보다 밥 시키는 게 더 오래 걸리네.
<laughs> 어, 그냥 땡기는 게 없으니까 이러지요. 나 지금 온몸이. 어. 아, 무서워라, 무서워라. 요즘 아들은 왜 이래 무섭노? 참말로 쎄빠지 같아, 진짜. 요즘 아들은.
짜장면 두 그릇 2,000개 풀파해보자.
부대찌개 시켜 먹자, 그냥. 오케이? 부대찌개 인정? 이거 끓여 먹어야 되나? 부대찌개 인정? 오케이.
아이 공망 개 패고 싶다. 나가 나가 나가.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밤마다 치킨 파티하는 민족. 매일매일 할인해주는 민족.
여보세요?
사장님!
예, 예.
그 부대찌개요. 끓여서 나오나요? 아니면은 집에서 끓이 먹어야 되나요?
집에서 또 끓일 수 있도록 배달되는데 말입니다. 오늘 재료가 다 떨어졌습니다, 지금.
하하, 영업 안 하시는가, 예?
예, 마쳤습니다. 재료가 다 떨어졌습니다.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얘들아, 이렇게 나는 못한가 봐. 얘들아, 얘들아. 내가 그러려고 그러는 게 아니잖아, 지금.
엄마, 나 먼저 가 미안해. 야야야야야야야야. 짜장면 두 그릇 2,000개 풀파해보자.